이번에 그 인사를 보면서 진짜 그 조국 사건 때 뭔가 좌천되고 막 그랬던 사람들하고 뭐 이번 정권 수사했던 사람들이 사실은 대부분이 수사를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음,
그리고 이성윤 보세요. 이성윤은 대체 왜 중앙지검장이 됐죠? 그 사람이 그러니까 아니 경희대 나와서 그런 거야.
잘 비벼서.
그러니까 아니 어느 나라의 어떤 한심한 정권이 자기가 대학 갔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람을 요직에 등용합니까?
아,
사실 한직을 떠돌던 사람인데 이건 정말 너무 말도 안 되는 일이었고 그런 애들을 그러면 계속 기용하네. 미쳤어. 당연히 내쳐야지. 그렇잖아. 그래서 이성윤 어디 갔죠?
법무연수원. <laughs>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윤석열 정부가 이제 들어섰기 때문에 우리 이제 국민의힘이 1번이 됐죠. 그러니까 아니 국민의힘이 그 여당이 됐잖아요. 여당이. 그래서 지방선거에서 혹시 우리가 기호 1번인지 아시는 분이 있더라고. 그 아니더라고. 2번이야. 이게 국회 의석수를 가지고 기준하기 때문에 2년 뒤에 총선에서 이제 1번이 될 수 있어도 그 전에까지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근데 어머니한테 물어봤어 아침에. 어머니 어제 외박했거든요. 어머니 국힘이 지방선거에서 몇 번이죠? 그랬더니 엄마가 2번 그래갖고 확실해요? 그랬더니 엄마가 아니야 1번 그러더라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 2번입니다. 당분간 2년 동안 2번.
중요한 정보네요.
굉장히 중요한 정보고, 예, 많은 분들이 헷갈리고 있다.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머리가 상큼하네요. 사모님 좋아하실 듯. 네, 뭐 아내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요새. <laughs> 오늘 주제는 이 북한의 도발보다 문재인의 도발이 더 문제다. 이런 이제 주제로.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문재인 대통령이 바이든 대통령하고 만난다는 그 소식을 듣고 그걸 보고 너무 뜬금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일단 이거는 외교적인 결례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보고 싶다면은 정권 바뀌기 전에 대통령일 때 만나야지. 윤 대통령이 들어섰는데 뭐 다시 온다. 와서 둘 다 만난다. 이거는 예의가 아니죠. 윤 대통령 기분 나쁠 수밖에 없죠. 사실 저는 물론 반신반의했어. 왜냐하면 이런 걸 설마 거짓말 하겠냐. 아무리 구라 정권이지만 설마 이것까지라고 생각을 했어. 그 한반도 운전자론을 막 이제 주장했는데 실제로 트럼프가 이제 왔을 때 사실 트럼프와 김정은 사이에 문재인이 끼지 못했어요. 그때 그러니까 대통령일 때도 외면받던 사람이 대통령이 물러나고 갑자기 중요한 사람이 된다.
네, 네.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에는 분명히 우리 미국 측은 정권이 바뀌기만 바랬을 거라고. 왜냐면 문재인 대통령 상대해보니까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했을 거라고. 왜냐면 이미 친중이야, 친중. 사드도 배치를 안 해. 뭐 이런 사람을 뭐하러 상대하겠어. 일본이나 미국이나 모두 다른 나라 우방들은 전부 문재인 대통령이 물러나기만 바라고 새 정권하고 교류하려고 그랬단 말이야.
네네.
근데 왜 만나지? 이게 너무 이해가 안 갔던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응? 그랬는데 세상에 역시나 어제 영어로 유튜브 이제 거기서 봤는데 영어로 이제 번역한 걸 제가 읽어드릴까요? 제가 나름대로 번역한 겁니다. 한국 기자가 물어봐요. 한국 언론에서 바이든이 이번 방문 동안 문재인을 만날 거라는 보도가 있는데 정확한 것인가? 정확한 것인가? 백악관, 문재인과 만나는 일정이 없다. 한국 기자가 문재인 대북 특사 파견에 대해서 한국과 의논한 적이 있는가? 처음 들어본다. 그러니까 사실은 뻥이란 소리야. 근데 이걸 이제 갑자기 그 뭐 대깨문들은 뭐 이걸 뭐 윤석열의 방해 공작이다 뭐 이딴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이 윤석열 대통령도 아마 이제 한미 뭐 그 정상회담 같은 거 일정이 한참 한참 전에 나오거든. 그 일정을 보고 저게 구라라는 거 알았단 말이야.
음, 음, 음.
100% 알았어. 근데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존중인가요?
아, 존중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먼저 말을 해버리면 질투나서 그런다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그리고 나중에 이게 이제 불발됐다는 게 확실히 팩트로 드러나도 윤석열 대통령이 방해했다는 얘기가 될까봐 이 진실은 곧 드러날 것이다라는 걸 이제 믿고 있었던 거지.
전임 정권에? 네. 아,
그래서 말 안 한 거예요. 정말 그러니까 이런 게 저는 이 정치력이라고 봅니다. 정치력. 그러니까 저 같으면 출사해서 와, 씨, 아니다! 막 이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난 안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정말 정세현이 뭐라 했냐면 미국과 북한이 강대강으로 가기 전에 다리를 놔줄 사람이 트럼프와 문재인인데 트럼프한테 부탁할 수 없으니까 문재인한테 부탁. 근데 내 생각에는 트럼프한테 부탁하는 게 나아. 문재인한테 왜 부탁해? 문재인이 할 줄 아는 게 뭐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러니까 나 저기 이거야. 내가 원하는, 내가 진짜 내가 생각하는 답은 뭐냐면, 이로 인해서 문 대통령 이렇게 다 띄워주고 아 역시 문통이다라는 말이 이제 나오니까 그걸 즐기려고 했던 거야. 잠깐이지만. 그러니까 나중에 쪽팔림을 생각하지 않아. 그때 가서 딴 핑계를 대면 돼.
아니, 전 다르게 생각하는 게, 예.
어이씨, 그래? 예.
기, 언론에 흘려놓고 물밑으로 만나려고 작업을 했었을 것 같아요.
예. 어?
퇴임 후에도 사저정치 하려고 했던 100% 확신인 거죠.
네, 물밑 작업을 했을 것 같아. 그래서 문재인이 계속 욕을 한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봐봐요. 탁현민이 뭐라 했냐면 퇴임하시고 얼마 안 있다가 바이든 대통령이 만나자고 얘기가 왔기 때문에 또 뭐 그 일정도 하셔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했다. 그 주진우가 이러는 거야. 그렇죠. 바이든이 먼저 요청한 거죠. 그건 당연한 거죠.
음,
그러니까 퇴임하는 대통령이 어떻게 현직 대통령한테, 미국 대통령한테 만나자고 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있을 수 없고 요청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장소와 형태를 검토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렇게 말을 했잖아. 이제 어떤 사람도 바보같이 이렇게 말한다. 한국의 특사가 아니라 미국 또는 유엔의 특사로 기용될 거예요. 뭘 할 줄 아는데? 진짜. 용산 간다는 걸 양산 간다고 들었다는 설도 있네요. 그레스리님, 뭐 그 말도 맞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 이제 제 친구의 제언에 의하면, 박성원이라는 친구에 의하면, 바이든이 이렇게 이제 G7 때 이렇게 말했대. See you again.
그 어게인이란 말을 듣고 아씨 또 이번에 보면 나 보는 거구나 이 생각을 한 거지.
아, 음, 음,
아, 진짜. 그리고 티나님, 탁쇼질 그만해라. 진짜 그러니까 솔직히 탁현민 한 말 중에서 우리가 진실이 있었던가요? 나 옛날에 그 탁현민이 작년에 했던 거 중에서 문재인 발에 피났다. 나 그것도 거짓말 같아 이제 생각하니까.
그러네요.
왜냐면 그것만 진짜일 것 같진 않거든.
아, 진짜 있습니다. 탁현민 한 말 중에.
뭐가?
야간 열병식 자기가 제안했다면서요. 그건 진짜겠지.
그러니까 북한의 그 열병식은 야간에 해야 더 효과적이라고 뭐 이렇게 말했는데 북한에다 그런 얘기를 왜 해주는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이적죄로 어떻게 고발 안 되나?
아, 그러니까 말.
진짜?
여적죄.
여적죄.
이적죄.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왜 나한테 그래?
<laughs> 진짜. 아,
<laughs> 오미수님, 미남 서민 교수님 안녕하세요. SKS님, 인물 외모가 정말 인물이 좋아요. 그리고 외모가 정말 멋있어졌어요. 진짜 제가 원래 외모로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laughs> 요즘은 거의 외모로 방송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 외모. 예. 예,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그 이상민도 한번 쌍수 한번 하죠.
저 안 감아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마 근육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습관이 돼서 몇십 년 동안 그렇게 해서 몰랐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지금은 그냥 이렇게 딱 있잖아. 근데 옛날에는 이 가만히 있는 곳조차도 이 근육을 썼던 거야. 안 그러면 이게 내려와서 이게 시야가 가려지니까 주름 생기고, 그래서 그런 그러니까 기능상으로도 이미 했어야 되는 거죠.
아, 그 이마 주름도 생기고, 그래서.
그래서 이상민 PD가 30년 후의 모습이 정말 <laughs> 내 쌍수하기 전에 그거야. 그걸 원해? 그러니까 난 이제 지금 저는 뭐 물론 이제 동정심을 유발해서 조금 이제 뭐 좀 떴잖아. 그렇으니까 그렇지만 이제 이상민 PD는 그 정도는 못생기진 않았잖아. 이상민 PD 지나가다가 뭐 너무 못생겼다고 맞은 적 있어요?
교수님 맞은 적 있으세요?
네.
진짜? 거짓말 말도 안 돼.
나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초등학교 때 너처럼 바보같이 생긴 애 처음 봤다고 하면서 때렸어, 진짜.
누가, 누가? 또래 친구들이요?
어떤 또래보다 좀 나이 많은 형들이 그러면서 나쁜 놈 아닌데 뭐 그때는 좀 더 억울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맞을만 했다고 생각합니다.
형, 와, 나쁜 놈들. 어, 음.
얼굴이. <laughs> 아니 사실 못생기면 맞아야지 뭐.
아 근데 그때 성형외과 이번에 그 촬영 갔을 때 교수님 지금 쌍수한 얼굴에 제가 익숙해졌는지 모니터에 교수님 옛날 사진 띄워놨잖아요.
네. 예.
너무 웃기더라고, 진짜.
나도 그 사진 보고 진짜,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이 옛날 사진들을 구글에서 찾아서 이제 띄워놨는데 보자 사람이 아니라고.
<laughs> 너무 웃기더라고.
아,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근데 그걸 또 우리 이상민 PD가 편집을 해줬어요.
음.
예, 그렇습니다.